자주괴불주머니 김경철. 자주빛 얼굴에 괴불주머니를 달고 바람에 이리저리 흔들리는 널 이제야 알았으니 미안해. 해맑은 너의 모습에 우울했던 내가 웃음이 저절로 나오고 기분도 많이 좋아졌어. 자주괴불주머니는 현호색과의 두해살이 풀, 우리나라 중부 이남 지역에 분포합니다. 산록의 그늘진 곳, 들의 나무 그늘, 축축한 땅에서 자랍니다. 꽃은 홍자색이고 국가 생물종 지식 시스템에서는 오월에 핀다고 하나 현재는 사월에 볼 수 있는 것도 많습니다. 자주괴불주머니는 관상용, 염료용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약용이라고는 하나 괴불주머니 종류는 독초이므로 함부로 먹으면 심장마비 등으로 위험합니다. 자주괴불주머니 예쁜 꽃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자주괴불주머니의 꽃말은 따로 없고 일반적으로 괴불주머니류의 꽃말은 보물, 보물주머니입니다. 자주괴불주머니 꽃 감상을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